DMZ 토크 콘서트 DMZ의 장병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!
아들 장우, 마음이 좀 먹먹해지네.
우리 22사단 장병들을 위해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스크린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우리 장병 여러분들을 위한 푸드트럭이 대기 중입니다. 마음껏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이것저것 음식 맛있는 것 같아서.
너무 좋고 행복합니다.
저희 열심히 군생활하고 있었는데 이런 맛있는 거랑 영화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군복무 더 열심히 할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.